만약 당신의 가장 소중한 가족이 어느 날 돌이킬 수 없는 운명의 장난으로 당신의 가장 잔혹한 적이 된다면 당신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사랑과 미움, 혈육의 정과 치열한 권력 다툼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야 할까요? 오늘날에도 여전히 깊은 울림을 주는 이 질문에 대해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비극적인 답을 내놓았던 고대 인도의 한 전쟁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신화나 전설 속의 옛 이야기가 아니죠. 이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하여 인간 본연의 깊은 갈등과 끝없는 욕망, 그리고 가족이라는 뗄 수 없는 굴레 속에서 벌어진 비극적인 선택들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승자도 패자도 온전히 웃을 수 없었던 인류 비극의 원형과도 같은 이 거대한 서사는 오늘날 우리 사회의 크고 작은 분쟁 속에서도 여전히 그 모습을 드러내곤 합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진정한 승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하는지에 대한 보편적인 질문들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수천 년 전 고대 인도 아리아바르타의 심장부에는 웅장하고 찬란한 쿠루 왕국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 왕국의 미래를 책임질 두 개의 강력한 혈통이 있었으니 바로 판다바와 카우라바 형제들이었죠. 판다바 형제들은 정의롭고 덕망 높은 판두왕의 아들들이었으며 카우라바 형제들은 현왕인 드리타라슈트라의 아들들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들은 한 왕궁에서 함께 자랐습니다. 활쏘기, 검술, 마상술 등 모든 무예를 함께 익히고 지혜와 도덕을 배우며 서로에게 의지하는 듯 보였죠. 하지만 햇살 가득한 왕궁의 뜰에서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어둠의 씨앗이 조금씩 싹을 틔우고 있었습니다. 타고난 품성과 재능에서 미묘한 차이를 보이던 두 형제들 사이에는 어린 시절부터 남모를 경쟁심과 질투심이 움트기 시작했죠. 특히 판다바 형제들의 뛰어난 능력과 백성들의 존경은 카우라바의 맏형인 두료다나의 마음속에 시기와 권력에 대한 맹목적인 욕망을 심어놓았습니다. 그는 왕좌가 오직 자신의 것이어야 한다고 굳게 믿었으며 판다바들을 눈엣가시처럼 여겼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러한 미묘한 감정의 골은 점차 깊어져 돌이킬 수 없는 균열로 변해갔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바로 판다바의 아내 드라우파디가 겪은 치욕적인 모욕이었습니다. 주사위 놀이에서 모든 것을 잃은 판다바 형제들은 심지어 아내인 드라우파디마저 노예로 내걸었고 그녀는 카우라바 형제들에 의해 공개적으로 옷이 벗겨지는 수모를 당하게 됩니다. 이 끔찍한 사건은 단순한 개인적인 모욕을 넘어 두 가문 사이에 화해할 수 없는 증오와 분노의 불길을 활활 타오르게 만들었죠. 드라우파디의 치욕스러운 절규와 함께 복수를 맹세하는 판다바 형제들의 굳은 결심은 이제 돌이킬 수 없는 파멸의 시작을 알리는 불길한 전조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 주사위 놀이 한 판이 고대 인도 전체를 피로 물들일 거대한 비극의 도화선이 될 줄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전쟁은 단순한 왕좌 다툼을 넘어 가족과 친구, 스승과 제자가 서로에게 칼을 겨누어야 하는 비극적인 숙명으로 다가왔습니다. 사랑하는 이들과 피를 나눈 친족들이 각기 다른 깃발 아래 서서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상황, 과연 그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전쟁이 임박해오면서 쿠루크셰트라 평원에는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양 진영은 각자의 대의명분과 함께 피할 수 없는 전투를 위한 거대한 준비에 착수했죠. 병사들은 훈련장에서 땀을 흘렸고 장수들은 전략회의실에서 밤샘 토론을 거듭했습니다. 무기고에서는 날카로운 칼날들이 번뜩였고 전쟁터로 향할 수많은 전차들이 먼지를 일으키며 행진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물리적인 준비보다 더 중요했던 것은 각 인물의 내면에서 벌어지는 고뇌와 갈등이었을 겁니다. 특히 현명하고 자비로운 성품으로 존경받았던 크리슈나는 이 비극을 막기 위해 마지막까지 평화를 위한 중재를 시도했습니다. 그는 양 진영을 오가며 지혜로운 설득을 펼쳤죠. 어쩌면 그에게는 이 모든 것이 비극으로 치달을 것임을 미리 알고 있었기에 더욱 간절했을지도 모릅니다. 크리슈나는 두료다나에게 판다바 형제들에게 다섯 마을이라도 내어주어 전쟁을 피하자고 간곡히 청했습니다. 하지만 권력에 눈이 멀어버린 두료다나는 바늘 끝만큼의 땅도 내어줄 수 없다고 단호하게 거절하고 맙니다. 그의 오만함과 맹목적인 욕망은 결국 평화의 마지막 씨앗마저 짓밟아버렸고 크리슈나의 모든 노력은 허망하게 물거품이 되고 말았죠. 평화를 위한 신의 중재마저 실패로 돌아가면서 전쟁은 이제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기정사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는 칼을 뽑아들 수밖에 없는 상황, 각자의 마음속에는 무거운 번민이 자리했습니다. 판다바의 용맹한 전사이자 활의 명인 아르주나는 전쟁 직전 가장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전장에 나선 그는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경악을 금치 못했죠. 상대편 진영에는 자신의 존경하는 스승인 드로나와 비슈마, 사랑하는 친척들과 친구들이 서 있었던 겁니다. 그들에게 활을 겨누어 죽여야 한다는 사실은 아르주나의 심장을 찢는 고통이었습니다. 그는 차마 활시위를 당길 수 없어 전차 위에서 절규했습니다. 저들을 죽이고 얻는 승리가 무슨 의미가 있단 말입니까? 차라리 전장에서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그의 번민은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향해 무기를 드는 것에 대한 깊은 도덕적, 윤리적 갈등이었죠. 아르주나의 이러한 고뇌는 비단 그만의 것이 아니었을 겁니다. 전쟁터에 모인 수많은 병사들과 장수들, 심지어는 카우라바 진영의 선의들 중에도 친족들을 향해 칼을 겨누어야 하는 상황에 비장한 슬픔을 느꼈던 이들이 많았을 겁니다.
각 인물들은 저마다의 이유와 대의명분을 가지고 이 피할 수 없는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어떤 이는 충성심 때문에, 어떤 이는 명예를 위해, 또 어떤 이는 운명의 흐름에 몸을 맡긴 채 전장으로 향했죠. 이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 그들은 스스로에게 수없이 질문했을 겁니다. 과연 이 싸움의 끝에 무엇이 남을 것인가, 그리고 우리가 얻고자 하는 진정한 승리란 무엇인가 하고 말이죠. 마침내 쿠루크셰트라 평원에는 거대한 두 개의 군대가 서로를 마주보며 도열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병사들의 행렬, 하늘을 찌를 듯한 창과 깃발, 그리고 전차와 코끼리들이 내뿜는 웅장한 기세는 마치 거대한 폭풍 전야의 고요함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순간 가족과 친족들이 서로를 향해 선 이 비극적인 광경은 단순한 전쟁의 서막을 넘어 인류가 겪을 수 있는 가장 깊은 비극적 운명의 시작을 알리는 엄숙한 장엄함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이제 피할 수 없는 운명은 그들의 손에 칼을 쥐어주었고 고대 인도의 대지는 거대한 비극의 피로 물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쿠루크셰트라 평원에는 마침내 거대한 두 군대가 서로를 마주보며 도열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병사들의 행렬과 하늘을 찌를 듯한 창과 깃발이 비장함을 더했죠. 전차와 코끼리들이 내뿜는 웅장한 기세는 마치 거대한 폭풍 전야의 고요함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이백사십오 자. 드디어 전투의 북소리가 천지를 뒤흔들고 나팔소리가 하늘을 찢으며 울려 퍼졌습니다. 그 웅장하면서도 비극적인 신호와 함께 친족과 친족이, 스승과 제자가, 친구와 친구가 서로에게 칼을 겨누는 참혹한 싸움이 시작된 겁니다. 과연 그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비장함과 슬픔이 교차했을까요? 이백팔십 자. 이 전쟁은 단순한 권력 다툼을 훨씬 넘어섰습니다. 전장의 흙먼지 속에서는 인간의 가장 깊은 유대감이 산산조각나는 비극이 매 순간 펼쳐졌죠. 사랑하고 존경하던 이들이 서로의 목숨을 노리는 잔혹한 현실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이백삼십삼 자. 병사들은 뒤엉켜 싸웠고 전차는 굉음을 내며 돌진했으며 코끼리들은 포효하며 무자비하게 적을 짓밟았습니다. 대지는 피로 물들었고 하늘은 비명과 절규로 가득 찼습니다. 마치 세상의 종말이 도래한 것만 같은 아비규환 속에서 인간의 존엄성은 형체도 없이 사라져 버렸을 겁니다. 이백칠십구 자. 판다바와 카우라바, 이 두 진영의 영웅들은 저마다의 맹세와 대의명분으로 싸움에 임했지만 전장의 광기는 그 모든 것을 덧없이 만들었습니다. 존경받던 쿠루 왕국의 대사 비슈마는 자신의 손자들과 싸워야 하는 운명에 처했죠. 그는 한때 판다바 형제들에게 사랑과 지혜를 가르쳤던 할아버지였지만 이제는 카우라바 진영의 선봉에서 활을 겨눠야만 했습니다.
삼백육 자. 늙은 몸으로 전장을 지키던 그의 죽음은 전쟁의 비극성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가 수많은 화살을 맞고 쓰러지던 순간 전장은 잠시 침묵에 잠겼고 많은 이들이 비통함에 눈물을 흘렸을 겁니다. 스승이자 아버지 같은 존재를 잃은 깊은 슬픔이 밀려왔겠죠. 이백칠십일 자. 또 다른 비극적인 인물, 드로나 스승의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아르주나를 포함한 수많은 영웅에게 무술을 가르쳤던 위대한 스승이었죠. 누구보다 뛰어난 무예를 지녔던 그가 자신의 아들 아슈와타마를 지키기 위해 카우라바 진영에 서게 되었고, 결국 자신이 가르친 제자들의 손에 최후를 맞이하는 운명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삼백삼십삼 자. 스승과 제자가 서로에게 칼을 겨누는 이 장면은 대의명분이라는 이름 아래 얼마나 많은 인간적인 유대감이 파괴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가슴 아픈 현실이었습니다. 지혜와 가르침의 상징이었던 그마저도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한 것이죠. 이백오십 자. 전쟁의 한가운데서 가장 비극적인 대결 중 하나는 바로 아르주나와 카르나의 싸움이었을 겁니다. 카르나는 태어날 때부터 버림받아 수드라 계급에서 자랐지만 그 누구보다 뛰어난 활솜씨를 가진 영웅이었죠. 그는 판다바 형제들의 어머니인 쿤티의 첫째 아들이자 아르주나의 친형이었지만 그 사실을 모른 채 평생 카우라바 진영의 두료다나에게 충성을 바쳤습니다. 삼백삼십팔 자. 그리고 이 비극적인 운명은 그들을 서로에게 칼을 겨누게 만들었습니다. 형제이면서 적이 되어 싸워야 하는 그들의 대결은 단순한 전투를 넘어선 깊은 비극과 아이러니를 담고 있었죠. 서로의 정체를 알지 못한 채 치러진 이 싸움은 마하바라타가 보여주는 인간 비극의 정점 중 하나가 아닐까요? 그들이 서로에게 활시위를 당길 때마다 아마도 하늘은 비탄에 잠겼을 겁니다. 삼백팔십육 자. 쿠루크셰트라 평원은 이제 피와 죽음의 땅이 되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시신들과 파괴된 전차들, 그리고 모든 희망이 사라진 듯한 폐허만이 남았죠. 전쟁이 길어질수록 처음의 대의명분은 점점 퇴색되어 갔습니다. 오직 파괴와 복수만이 남은 듯 보였습니다. 인간의 욕망과 분노가 얼마나 거대한 파멸을 초래할 수 있는지를 이 전쟁은 뼛속 깊이 각인시켜 주었을 겁니다. 삼백팔십팔 자. 승리를 위한 싸움이었지만 그 과정에서 인간성을 잃어버린 채 오직 살육만이 반복되는 끔찍한 현실이 펼쳐졌습니다. 수많은 영웅들이 쓰러져갔고 셀 수 없이 많은 생명이 쓰러져갔습니다. 전장은 더 이상 인간의 싸움터가 아니라 거대한 비극의 무대가 되어버렸죠. 승리를 향한 열망은 점차 허무함으로 변해갔고 살아남은 자들은 그들의 손에 묻은 피와 함께 깊은 절망감에 휩싸여 갔을 겁니다.
사백삼 자. 이 잔혹한 전쟁의 끝에 과연 무엇이 남을 것인가? 어쩌면 그들 모두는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파괴의 끝에서 과연 진정한 승리란 존재할 수 있었을까요? 판다바 진영은 결국 승리했지만 그들의 얼굴에는 기쁨의 미소 대신 깊은 슬픔과 허무함만이 가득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모두 잃은 승리는 결코 온전한 승리라고 할 수 없었겠죠. 그들은 전장을 바라보며 이 거대한 파괴가 과연 무엇을 위한 것이었는지 되묻고 또 되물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이 비극적인 싸움의 결과는 승자에게도 패자에게도 오직 상실감만을 안겨주었을 뿐입니다. 오백칠십칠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